자, 여기 봐봐. 비교 구문을 이용한 표현입니다. 너네 one of the 최상급 복수명사 기억나지?
네.
어, 굉장히 유명한 표현이잖아. 뭐뭐들 중에 하나야. One of the 최상급 복수명사.
Of 최상급 복수명사.
자, S 붙이세요. 맞지?
네.
어, 복수명사 중요하니까 이런 문제를 내신 거예요. 이- 이분도. 자, 얘들아, 우리 as 원급 as는 동등 비교급에서 방금 전에 배운 거 기억나지?
네.
As 원급 as. 근데 앞에 무슨 배수사라고 니네 알아? 두 배, 세 배, 네 배, 다섯 배 이런 거?
네.
자, times가 들어간 배수사야, 얘들아.
네.
알겠지? 이게 몇 번이란 뜻도 있고 몇 배란 뜻도 있어.
네.
그러니까 배수사라는 것은 몇 배란 뜻이야. 몇 배. 알겠죠? 두 배는 twice지.
네.
세 배부터는 three times지.
네.
네 배는 four times. Times만 들어가면 돼. 알겠지?
네.
이게 배수사야. 자, 그런데 너네 앞에 배수사가 있은 다음에 as 원급 as가 나온 거잖아.
네.
그럼 이거는 몇 배가 더 뭐뭐 하다야? 근데 얘와 같은 표현이 똑같은 배수사를 쓰고 비교급 than을 써도 같은 표현이야. 알겠지? 같은 표현이야. 자, 예를 들어볼게. 여기 일단 세 배라는 배수사가 나왔죠. 그 다음에 as 원급 as 나왔지? As 원급 as.
네.
근데 얘와 같은 표현을 골라봐. 그러면 역시 세 배 나왔죠? 얘를 비교급 than으로 써도 같은 표현이야. 알겠지?
네.
그래서 이 샤론이라는 아이가 이 조이보다 세 배나 더 많은 돈을 벌어들인 거죠. 알겠죠?
네.
자, 여기도 내 가방은 네 가방 두 배가 더 커. 알겠죠? 그럼 twice가 두 배지.
네.
너네 twice 대신에 two times도 두 배야. 알겠죠? 같은 말이야.
네.
As 원급 as지. 자, 얘를 비교급 than으로 써도 같은 표현이다.
네.
근데 자, 배수사 as 원급 as의 형, 예를 들면 무슨 말이냐면 너네 여기는 as 원급 as가 나왔잖아. 이럴 때는 twice를 쓸 수 있거든? 근데 여기 비교급 than으로 나왔지.
네.
그때는 two times를 적어야 돼. 알겠죠?
네.
근데 학교에서는 이렇게까지는 안 내니까 걱정하지 마. 예? 자, 그 다음 봐. 너네 이 표현 꼭 외워라, 지금부터. 자, 앞에다가 동사를 적어두는 게 좋아. 뭐, get이라든가, 예? Get 비교급 and 비교급이죠? 그 다음에 get 대신에 become을 써도 됩니다.
네.
점점 더 뭐뭐해진다 할 때 become이 나올 때도 있고요. 또 마지막으로 이제 grow란 단어가 또 여기서는 이 형식으로 쓰인 겁니다. 자, 이 셋 중에 아무거나 나오면 돼, 얘들아. 알겠지?
네.
뜻은 똑같습니다. 점점 더 뭐뭐 하니 아니라 그렇게 되면 점점 더 뭐뭐 하다. 이렇게 되는 거지. 저 앞에 동사가 끼면. 그치? 자, 따봐. get 비교급 and 비교급 시작.
Get 비교급 and 비교급.
get become 비교급 and 비교급.
Become 비교급 and 비교급.
grow 비교급 and 비교급.
Grow 비교급 and 비교급.
뜻은 점점 더 뭐뭐해진다. 알겠죠?
네.
어머, 너 점점 예뻐진다. 요즘 뭐라고 해야 돼? You are getting prettier and prettier. 맞죠?
네.
너 요즘 점점 뚱뚱해진다. <laughs> 뭐라고 해야 돼? You are getting fatter and fatter. 맞죠?
네.
음, 이렇게 하면 돼. 어머, 쟤가 요즘 점점 똑똑해지네.
He is getting smarter and smarter. 얼마든지 말할 수 있죠. He는 여기 없어. <laughs>
여기 있잖아.
자, 이거 봐봐. 이거 get 나왔지, get.
네.
그다음 비교급 and 비교급 나왔어. 단지 현재 진행이라서 비동사 뒤에 ing 붙은 거야. 알겠지? 자, 날씨가 점점 더 차가워지고 있다. 그런 말이고, 자, 이 낮이 여름에는 점점 더 길어지지.
네.
그래서 길어, 이 get 비교급 and 비교급. 어떤 표현인지 알겠지? 자, 그다음 봐. 우리가 이럴 때가 있어요. become 나왔지, become.
네.
어, become도 된다고 했어, 아까. 자, 비교급, 근데 우리 difficult의 비교급이 more difficult잖아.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 쓰면 안 되지, 네? More difficult and more difficult. 누가 생각해도 좀 거시기 하지. 그럴 때 difficult 한 번만 써도 됩니다. 이렇게 긴 형용사는. 그래서 more and more difficult 이렇게 써줍니다. 알겠죠? More and more 원급으로 써줍니다. 야, 그것이 음, 에, 뭐 아니야. 직업을 찾는 것이 점점 더 뭐해지고 있어? 어려워지고 있어. 맞죠? 자, 그 다음 봐. 얘도 마찬가지야. More frequently, more frequently 이렇게 하면 안 돼. More and more frequently. 알겠죠? frequently가 자주지. 점점 더 자주야. 그 남자는 점점 더 자주 체육관에 가기 시작했어. 알겠죠? 어, 비교급 and 비교급. 그럼 얘도 유명한 표현입니다. 더 비교급 주어 동사, 더 비교급 주어 동사 이렇게 외우면 돼. 알겠지? 원래 비교급 앞에 the가 안 붙고 최상급 앞에 보통 the가 붙지.
네.
근데 이 구문은 안 그래. 알겠지? The 비교급 주어 동사 컴마 찍히고 the 비교급 주어 동사면 뜻이 뭐야? 뭐뭐 하면 할수록 더 뭐뭐 해진다야. 어, 더 <laughs> 아니야, 그게 더 어울리잖아. The 비교급 주어 동사 the 비교급 주어 동사 알겠지?
네.
자, 이거 해석해보자, 얘들아. 네가 더 많이 웃으면 웃을수록 너는 더 뭐뭐 해지게 될 거야. 더 행복해질 거야. 알겠지?
네.
얘도 the 비교급 주어 동사 컴마 찍고 the 비교급 주어 동사 이렇게 된 거야, 지금. 자, 네가 더 빨리 운전을 하면 할수록 더 위험해져. 알겠죠?
네.
어, 이거 꼭 기억해둬. The 비교급 주어 동사, the 비교급 주어 동사. 자, 이거 봐봐. The 비교급 er 붙었어요. 그다음 주어 동사. 그다음에 the 비교급 주어 동사 이렇게 되는 거잖아, 지금. 근데 문맥상 의미가 명확한 경우 주어 동사나 비동사를 생략하기도 한다. 뭐 이렇게 했는데 중요하진 않습니다. 해석을 해봅시다. 네가 더 빨리 오면 올수록 더 좋다. 알겠죠? 그 다음에 날씨가 더 따뜻하면 할수록 나는 기분이 더 좋아져. 알겠지? 기분이 더 나아져. 됐죠? 이해됐어?
네.
어, 비동사는 생략 수, 생략하지 마세요. 그냥 쓰세요.
이거를 다른 표현으로 고칠 수도 있는데 거기까지 말 안 할게. 일단 봐봐. One of the 최상급 복수명사. 이제 가끔 최상급이 없을 때도 있어요. 알겠지?
네.
그래도 복수명사를 써야지. 예? One of the 복수명사야 무조건. 예? 생각을 해봐. 한 명 중에 한 명이야? 여러 명 중에 한 명이야?
여러 명 중에 한 명.
그치? 그러니까 뭐뭐들 중에 하나야. 뭐뭐들. 뭐뭐들 중에 하나니까 당연히 이 복수명사 들어가야 돼. 맞지?
네.
이걸 얼마나 중요하게 여기게. 알겠니? 어, 뻔한 건데도 중요하게 여겨. 그래서 S 하나 안 써주고 어법상 틀린 거 찾아내라고 하실 거야. 이해됐어?
네.
어, 내신 적중 문제 봐라. One of the 최상급 단수명사 썼지?
네.
그래서 틀린 거잖아. 복수명사 써야 되는데. 내신이라는 게 뭐야? 니네 중간고사 기말고사야. 알겠지?
네.
자, 그래서 항상 복수명사와 함께 쓴다. 그래서 이 복수명사 별표 쳐. 알겠지?
네.
자, 봐봐. One of the 최상급 복수명사. 됐죠? 얘도 one of the 최상급 복수명사. 됐죠?
네.
자, 이것은 도시에서 가장 아름다운 공원들 중에 하나야. 알겠죠? 육삼 빌딩은 서울에서 가장 높은 건, 구조물들 중에 하나야. 알겠죠? 그래서 다 복수명사야. 알겠죠?
네.
어렵지 않아요? 자, 그 다음에 옆에 풀고 숙제는 내가 알아서 낼게. 음.